피터, 네가 시작해. 좋아. 이런, 난 딱 한 개의 팝콘을 받았어. 슬프다. 그만 웃어. 그보다는 너희가 어떤 걸 받았는지 봐봐. 난 작은 바스켓이야. 나쁘지 않아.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너만 남았어, 비비안. 팝콘이 정말 많다. 거의 산만해. 이런 건 이제껏 본 적이 없어. 내 팝콘 그만 쳐다보고 네 거나 먹어. 너무 빨리 먹어치울 것 같아서 걱정인데. 하지만 순간을 즐기는데 방해가 되지는 않아. 매 순간을 즐겨야 해. 너 뭐하니, 피터? 좋은 매너가 뭔지 너희한테 보여주는 중이야. 물론 너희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 보고 배워. 포크와 칼이 필요하겠군. 좋았어. 이걸로 나는 팝콘을 조심해서 여러 조각으로 자를 수 있어. 오, 정말 절묘한 맛이야. 그냥 멋지다고 밖엔. 조금 빨리 할 수는 없겠어? 됐어. 난 벌써 끝냈어. 이렇게까지 서두를 필요는 없었잖아. 미안. 네 그 좋다는 매너는 다 어디로 사라진 거야? 난 너 같지 않아서 나에게는 이런 바보 같은 것들은 다 필요 없어. 난 그저 내 맛있는 팝콘을 집어서 먹으면 돼. 세상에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금방 만든 것이라는 걸 바로 알겠어. 좋은 영화가 없는 게 아쉽네. 세상에, 나 벌써 다 먹은 거야? 이렇게 빨리? 나도 눈치채지 못했어. 자, 이제 한 알이 남았네. 이제 끝낼 시간이야. 이건 내 기회야. 난 그걸 놓칠 수 없어. 피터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건 불공평해. 그건 내 팝콘이라고. 너랑 너무 가까이 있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 자, 비비안, 네 차례야. 맛있다. 정말 난 행운인걸. 난 이런 걸 상상도 못했어. 당장 내 음식에서 손 치워. 그녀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이건 악몽이야. 이제 손가락이 빨개졌네. 내 생각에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할 것 같아. 안 그러면 팝콘을 더 못 먹을 거야. 우리 진공청소기를 가져다가 최대한 가까이 놓자. 전원을 켜, 메리. 난 준비됐어. 작업이 시작됐어. 성공이야. 조만간 우리는 모든 팝콘을 가져올 수 있을 거야. 정말 마음에 들어. 나는 교활한 계획을 생활에서 실행하는 걸 좋아해. 도대체 알 수가 없네. 내 팝콘이 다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 피터, 얼른 진공청소기 끄지 못해. 이건 불공평해. 너희가 내 팝콘을 훔쳐갔잖아. 비비안, 네 소리 때문에 머리가 아파. 네 팝콘 가져가. 좋았어. 이제 게임에서 그녀를 내보냈으니 이제는 아무도 우리를 방해하지 못해. 빨리 먹어야 해. 대단해. 너무 맛있어. 괜히 고생한 게 아니었어.
이번엔 내가 먼저 뚜껑을 열게. 와, 풍선껌이야. 대단해. 나 이거 정말 좋아해. 기다릴 필요 없지. 바로 지금 여기서 먹고 싶어. 한 번에 몇 개씩. 대단해. 이건 정말 마음에 들어. 멋지다. 행운이 너에게 미소를 보냈네. 정말 그래. 서두르지 마, 비비안. 먼저 우리가 뚜껑을 열어야지. 우와, 이런 건 정말 기대 못했어. 여기 굉장히 많은 껌이 있어. 꼭 달콤한 벽 같아. 너 어떻게 그걸 다 먹으려고 그래? 하지만 아직 포장을 뜯기는 일러. 미안. 피터가 아직 자기 것을 확인 못한 걸 까맣게 잊었어. 그래도 난 아주 잘했지. 이제 나에게 뭐가 돌아왔는지 보자. 세상에, 이걸 어떻게 뚜껑 아래 넣었지? 이해할 수가 없네. 이건 정말 멋져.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어떤 쪽으로 바라보든 그저 멋져. 얼른 필요 없는 건 다 치워야겠어. 그저 껍데기를 다 불어버리면 되지. 이렇게. 정말 너무 먹어보고 싶어. 손 치워. 난 누구랑도 이걸 나눠 먹지 않을 거야. 욕심쟁이, 나 삐졌어. 앉아서 내가 네 껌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 정말 부드러워. 대단해. 서두르지 않을 거야. 난 풍선을 불어볼까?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 아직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껌은 뭔가 좀 이상해. 풍선이 하나도 안 불어지잖아. 하지만 뭘 해야 할지 생각을 해냈어. 난 펌프가 필요해. 좋아, 잘 되고 있어. 봐봐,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야. 내 계획이 성공했어. 얼마나 아름다운 풍선이야. 이걸 막대기에 끼워서 기념으로 남겨둘 거야. 정말 멋있다. 잘했어. 나도 비비안의 풍선을 갖고 싶어. 하지만 그녀는 절대로 그걸 나한테 선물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 할 수 없이 방해해야겠어. 중요한 건 조준을 잘해야 한다는 거야. 안 돼. 내 풍선이 왜 이러지? 왜 터진 거야? 미안해, 비비안. 난 그저 조금 놀고 싶었을 뿐이야. 하나도 재미없어. 그냥 내 껌을 씹지 그랬어. 그렇지 않아도 막 그럴 생각이야. 이건 정말 맛있어. 멈출 수가 없네. 이제 내가 풍선을 불 차례네. 이건 시작일 뿐이야. 연습을 조금 해야겠어. 저것 좀 봐봐, 비비안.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이번엔 내가 방해할 차례야. 메리, 난 잊지 않았다고. 풍선은 풍선으로. 무슨 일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왜 내 얼굴이 껌으로 뒤덮인 거지? 내 생각에는 그 색깔이 너에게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오, 안 돼, 내 껌. 다 망쳤어. 내 눈썹도 마찬가지고. 이건 정말 악몽이야. 얼른 눈썹을 다 붙여야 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은데. 휴, 된 것 같아. 이전의 눈썹으로 돌아왔어. 피터, 네 차례야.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손이 자꾸 껌으로 가서 참기 힘들었어. 그런데 왜 그랬지? 어차피 이건 다 내 거잖아. 와, 껌이 너무 많아서 겨우 입속에 들어가네. 왠지 결과가 걱정되는데? 걱정 마, 비비안. 내가 다 알아서 하고 있어. 내가 만든 풍선을 봐봐. 정말 대단하지? 그만해, 피터. 충분해. 풍선이 곧 터지겠어. 비비안, 숨어.
네 말이 맞았어, 메리. 정말 큰 폭발이었어. 나 좀 일으켜줘. 나 여기 붙었어. 꼭 거미줄에 걸린 거미 같네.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 오, 쿠키랑 우유야. 그런데 왜 이렇게 적어? 쿠키도 하나뿐이고. 이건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비비안, 이번엔 네가 열어봐. 나는 양이 좀 더 많아. 좋았어. 어떻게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쿠키랑 우유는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잖아. 그렇다면 메리는 양이 어마어마하겠네. 빨리 뚜껑을 열어봐. 여기에 100개의 쿠키와 엄청 큰 컵에 우유가 있어. 내가 네 자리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메리, 하지만 작은 걸로 만족해야 해. 쿠키를 우유에 적시면 정말 맛있을 거야. 보기에도 맛있고. 그래, 이거야. 날 실망시키지 않았어. 또 한 번 우유 목욕할 시간이야. 안 돼. 한 개뿐인 쿠키를 우유에 빠뜨렸어. 혹시 아직 꺼낼 수 있지 않을까? 못할 것 같은데. 가끔 보면 넌 정말 엉성해, 피터. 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내가 이 우유를 다 마셔버리면 분명히 내 쿠키가 닿을 수 있을 거야. 너 우유 수염 생겼다. 재밌는데? 우와, 이렇게 맛있을 수가. 대단해. 피터, 너 정말 웃겨. 칭찬 고마워, 비비안. 이젠 네가 쿠키를 먹을 차례야. 세상에 속에 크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 난 진짜로 기뻐. 그리고 이제 우유를 조금 더 하면? 이런, 나도 쿠키를 컵 속에 빠뜨렸어. 뭐야, 근데 어쩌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 내 우유를 봐. 꼭 초콜릿 칵테일 같이 되었어. 뭐 하는 거야, 비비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칵테일을 만드는 중이야. 모든 재료는 준비되었으니 쉐이커에서 잘 흔들기만 하면 돼. 와, 멋진 걸 생각해냈네. 대단하다. 이제 뭐가 만들어졌는지 볼까? 예쁜 잔에다 칵테일을 따라야 해. 이게 좋겠네. 정말 초콜릿 같아 보여? 마음에 드는데. 빨대와 칵테일용 우산을 더하면 이제 마실 시간이야. 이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데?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믿을 수 없는 맛이야. 대단해. 부럽다. 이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치우고 중요한 건 맛이겠지. 그리고 나는 지금 이걸 최대한 즐기고 싶어. 이제 네 차례야, 메리. 준비됐어. 하지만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렇게나 쿠키가 많은데 일단 몇 개 먹어보고. 정말 맛있다. 우리도 좀 주면 안 될까? 좀 더 보지 마. 너희들은 벌써 자기 걸 다 먹었잖아. 이거는 다 내 거야. 안 돼. 쿠키를 떨어뜨렸어. 넌 그래도 싸. 네 잘못이야. 아무래도 우유에 들어간 것 같아. 그러니 아직 다 잃은 건 아니야. 이제 우리가 나설 차례야, 비비안. 메리를 좀 교육시키자. 뭐 하는 거야? 그만해. 너희 때문에 난 다 젖었잖아.
왜 다른 사람들은 음식이 이렇게 많은데 넌 겨우 초콜릿 트윅스 하나뿐이야? 이거라도 아주 맛있기를 바래야지. 에이, 잘 봐. 어디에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아니면 넌 뭘 할 거야? 그만 투덜대. 여자애들처럼. 난 초콜릿을 어떻게 작은 조각으로 나눌지 생각했어. 전기톱이 도움이 될 거야. 야, 너는 지금 나에게 혼날 거야. 그만해. 우리는 건드리지 마. 난 생각도 하지 않았어. 이건 초콜릿을 자르기 위한 건데. 너희들이 무슨 상관이야? 하지만 그래도 우리도 고생했어. 고생했다고? 이건 트윅스야. 그래서 이 조각들도 아주 귀한 거지. 정말 맛있다. 정말 오랫동안 트윅스를 먹어보지 못했어. 이건 정말 믿기지 않은 맛이야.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하지만 먼저 포장을 다 제거해야 해. 이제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겠어. 이럴 수가. 어디서 이런 식욕이 나오는 거야? 트윅스가 정말로 그렇게 맛있어? 당연하지. 초콜릿이 무엇과 환상적인 조합을 이루는지 알아? 우유야. 아, 왜 나한테 다 던지는 거야? 이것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되지 않지? 초콜릿 우유와 초콜릿바, 초콜릿이 정말 많아. 너희들 뭘 보고 있는 거야? 존, 너도 먹기 시작할 수 있어. 마침 내가 한 가지 좋은 생각이 있어. 그냥 초콜릿을 먹는 것은 재미없지. 이걸로 엄청나게 큰 탑을 만드는 거야. 조각들을 연결하는 데는 누텔라가 제격이야. 우와, 넌 진정한 건축가야. 자신을 존중하는 남자는 집을 지을 줄 알아야 해. 특히 초콜릿 탑이라면 더욱 그래. 여자애들은 남자애들이 만든 것을 먹을 줄 알아야 하고. 으아, 너희 무슨 짓이야? 야, 너희 뭐 하는 거야? 왜 탑이 흔들리는 거야? 으아. 존, 우리를 용서해. 그냥 초콜릿이 너무 먹고 싶었어. 괜찮아. 헬멧이 날 살렸어. 이럴 수가? 칩스가 도대체 얼마야? 많아. 다 아니야. 너희들은 칩스가 많지만 나는 아주 작은 칩스 하나뿐이야. 이건 돋보기를 이용해야만 볼 수 있겠어.
보기에는 아주 맛있어 보인다. 이건 아주 아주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매우 매우 작네. 존, 네 차례야. 마침내 나는 아주 배가 고팠는데. 누가 이렇게 뚜껑을 닫았어? 이건 아무도 열지 못하겠어. 다른 공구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이건 다른 말이지. 이제 내가 보여줄게. 칩스를 어떻게 먹는지. 얍! 우와, 떨어지고 있어. 맛이 정말. 오, 그런데. 그래, 칩스가 말 그대로 탑을 무너뜨려 버렸어. 이제 내가 맛있는 것을 먹을 차례야. 아, 제발 그만해. 난 그렇지 않아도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칩스가 너무 맛있어서. 헬멧이 나를 구해줘. 난 충격을 거의 못 느껴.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녀를 혼내줄 수 있을지 알아. 자동차를 이용해서 이 칩스로 만든 성벽을 무너뜨리는 거야. 정말 맛있다. 그리고 힘들어. 그래, 엠마. 넌 사탕에는 운이 없다. 고마워, 확인해줘서. 네가 없었으면 알지 못했을걸? 하지만 아직 모든 것을 잃은 것은 아니야. 가장 작은 사탕도 현대 기술을 이용하면 크게 보이게 할 수 있어. 예를 들면 아이폰을 이용해서. 이럴 수가. 이런 게 가능한지 생각지도 못했어. 당연히 가능하지. 그리고 이건 아주 맛있어. 존, 네가 먹을 차례야.
Thank you.
지금 내가 모든 사탕을 한 번에 먹을 거야. 하하, 우리는 준비됐어. 그런데 넌 아닌 것 같다. 하지만 이 책상 위에 다른 사탕이 또 있어. 손 치워. 이건 내 스키틀즈가 아니잖아. 이건 내 거야. 나만 먹을 거야. 어떤 색깔부터 먹기 시작해야 좋을지 결정하지 못하겠어. 추첨을 통해서 결정해야겠다. 자, 어떤 색깔의 사탕이 먼저 나올까? 이제 뽑았어. 초록색.
우와, 엄청 맛있는데? 다음으로는 모든 것을 그냥 먹을 거야. 정말 멋진 추첨기야. 이것이 나에게도 뭔가를 가져다 줄까? 이럴 수가. 커다란 사탕이야. 안에 더 많은 사탕이 들어있어. 마법 같은 추첨기야. 나도 하고 싶어. 사랑하는 존, 나에게도 사탕을 나눠줘. 나는 추첨을 못했어. 좋아. 나는 아주 착하니까. 나는 모두에게 나눠줄 거야. 이번에도 나만 빼고 모두 운이 좋네. 나에게는 겨우 눈알 젤리 하나뿐이고. 존, 너 왜 웃는 거야? 눈알 젤리가 하나뿐이지만 그래도 이건 아주 맛있을 거라고.
Oh, come on.
엠마가 나에게 장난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준 것 같아. 빠진 눈알은 누구도 그냥 지나치지 못할 거야.
All right.
으아, 엠마, 이것 봐. 내가 뭘 했는지. 이제 난 눈이 없어. 와, 정말 끔찍해. 이걸 저리 치워. 어? 어? 도와주세요. 엠마, 너 때문에 사람들이 고생하잖아. 영화 재밌다. 그리고 네스퀵도 맛있고. 어? 어디서 눈이 나온 거야?
Thank you. Come on!
이렇게 무서운 장난을 한 후에는 맛있는 눈알 젤리가 나에게 필요한 거야. 맞아. 그렇게 맛있는 것은 나도 거부하지 않을 거야. 존, 너 뭐 기다리고 있어? 아니야, 난 그냥 너희들과 다르게 의지력이 있을 뿐이야. 하지만 너희들 말이 맞아. 눈알 젤리 정말 맛있다. 우리에게 나눠줄래? 그럼 나도 줘. 우리 친구잖아. 얘들아, 싸우지 마. 어쨌든 너희들 중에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거니까. 뭐야? 무슨 일이야? 나 너무 잘 보여. 너무 잘 보이는데? 우와. 눈이 많은 존이야.